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 근데 저는 뭐 죽는 게 하나도 안 어렵대. 그래? 하나도 안 어려워? 그럼 한번 죽어봐. 그랬더니 이래, 쳐다보더라고. 그러더니 아이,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나는 자살하는 사람들 보면 진짜 많이 봤지만, 아, 진짜 존경스러운 사람들이야. 어떻게 자살을 해?
이게 자살이라는 것도 제가 볼 때는 일순간인 것 같아. 자기가
아니, 근데 하여튼 어쨌든 힘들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자기가 죽으려고 해서 죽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 매는 것도 내가 볼 때는 목 매는 것도 그 쾌락이 있대요.
그건 뭐, 그 쾌락, 그렇다고 그 쾌락을 즐기려고.
그래서 뭐 한번 저 실패했던 목매서 실패했던 사람은 목매서 꼭 죽어요.
아이, 그래서 그렇다고 목 매겠어요. 뭐.
아니 근데 내가 우연찮게 내가 지금 여기 우리 집사람 저기 옛날에 저기 어디야 수택동 살 때 그 빌라 있잖아. 빌라 조그만 빌라거든.
예.
그러면 거기 이렇게 우리 화장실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 그 화장실 창문에 거기에 그 문이 보여. 그 거기 2층이지. 거기 2층이니까 거기 베란다로 가서 옛날 문 여는 거하고 사람 왔다 갔다 하는 발자국이 보여. 그래서 거기서 그냥 내가 겪은 게 아니라 우리 집사람이 겪은 거예요. 근데 거기서 술 취해가지고 두 젊은 부부가 와가지고 애 안고 막 그러는데 그 저 우유팩 있죠? 우유 그 걸어두는 봉지 그 팩에서 거기다 걸어서 죽었다니까요. 야, 사람은 나는 그걸 나도 거기 화장실에 앉아서 보는데 우리 집사람이 그거 보고 뛰쳐나가서 계속 애 막 왜 울리냐고 막 했는데 장난하는 줄 알았대. 근데 막 일어나라고 술을 얼마나 먹었는지 젊은 부부인데 근데 여자가 거기 그 문 앞에 있는 그 우유팩에 걸린 거기에다 목을 걸고 119 부르니까 뭐 한 거예요? 이거 사망하셨어요. 그래서 끌려갔다니까요. 사람 죽으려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
아, 죽으려면 아무것도 아니죠.
왜?
죽으려면 그래.
아무것도 아니더라니까 보니까. 그 소리 듣고 아, 그렇구나.
그래도 자살하는 게 힘들지.
근데 그래서 죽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그 여자도 보니까 그 젊은 그 사람도 그냥 어떻게 하다 보면 확 걸은 거야 이렇게 그냥. 근데 거기서 그렇다고 막 한 것도 아닌 텐데 그냥 우연찮게 그게 참 희한하네. 아, 사람이 뭐 어떤 상황에든 살려면 다 살는 거고 장난이라도 그렇게 하다가는 큰일 난다는 거야. 응? 뭐 나 죽어봐 뭐 이러더니 큰일 나는 거야 이게. 사람 갖고 목숨 갖고 하면.
근데 뭐, 물론 뭐, 죽어봐야 알겠지만, 죽으면은, 어쨌든 좋긴 좋은가 봐. 왜냐하면 말이야. 죽었다가, 뭐, 김일성이도 그렇고, 뭐, 예수도 그렇고, 뭐, 다시 오는 사람이 없어.
응. 맞는 말.
그렇잖아요?
아, 다시는 안 오죠.
아, 김일성이 같으면, 거기서 뭐, 지가 못할 게 뭐 있어. 그런 사람들도 그냥 가면 안 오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참, 사후세계가 어떤지는 몰라도, 거기가 좋긴 좋은 데인가 봐.
아.
그러니까, 나빴으면은 또 올 수도 있잖아요.
아니 그게 불교에서 말하는 환생 아닙니까?
어.
환생, 윤회. 예? 윤회 그러니까 오는데 다시 뭐 김일성이가 죽어서 다시 김일성처럼 권력을 누리는 사람으로 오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뭐.
죄가 많아서. 어? 그러니까 그게 가장 현명한 답이야. 내가 볼 때는. 지옥이 있건 천당이 있건 그런 얘기 아니라 불교가 좋은 게 이렇게 긍정적인 문제가 뭐냐면 자업자득 내가 뿌린 만큼 거두는 거에 그거에 대한 그거에 설명된 게 가장 옳다는 얘기지. 기독교에 말하는 예수가 뭐 죽어서 환생된다, 아니 부활한다 그러죠.
자.
부활.
근데, 서울역에 가면 말입니다.
그거보다도 응,
이 차에다가 막 써갖고 그냥 마이크로다가 그냥 방송을 해.
응, 맞아.
그런 차가 있는데, 그게 교회차야.
기독교 광신자
교회차인데, 뭐라고 방송하느냐면, 무슨, 뭐, 불신지옥.
불신지옥 <laughs> 십자가 걸고 막 다니고
근데 뭐냐면, 이거야. 뭐, 문선명이도 뭐 지옥에 갔고, 성자스님도 지옥에 갔고, 모하메드, 마호메트도 지옥에 갔고, 왜?
성철 스님도 지옥에 가고. 맞아. 마음을 <laughs>
그 지옥에 간 이유는 단지 한 가지 이거야.
예수 안 믿어서.
예수를
그러니까 미쳐 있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사람들이 전부 다 지옥에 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은 죽어보지도 않고 그 사람들에서 판단하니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야.
자, 나 그러니까
<laughs>
그것도 그냥 마이크로다가 그냥 큰 소리로다가 그냥 꽝꽝 울려. 그래서 오죽하면 지나가는 백차가 이제 그 차를 보면은
못 건드지.
아니 못 건드려. 못 건드리는데 뭐라 그러냐라? 경찰이 빨리빨리 차 빼라 이거야. 그러면 그 새끼는 그냥 차 빼갖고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와.
그렇지.
그래갖고 또 떠들어. 야.
그 경찰 먹여 살리는 거야 또.
<laughs>
<laughs> 할 일 만들어주니까. 세상사가 그런 거야.
아, 참, 그 얘기하니까 내가 또 할 얘기야. 근데 이제 인력사무소 할 적에 이제 어떤 새끼가 이제 같이 텔레비를 보고 있는데 어떤 새끼가 이제 나쁜 짓을 해갖고 잡혀갔어. 이렇게 하고 이제 가는 거야.
아, 그래서 이게 잔 한 잔 해서 이렇게 뭐, 아, 한 잔, 없어요, 있어요.
이제 됐어요. 다 먹었어요. 이제.
아, 여기 좀, 아, 그건 좀.
그랬더니 이 새끼가 하는 거야. 아, 저 새끼 저거 진짜 나쁜 놈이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자, 한 잔, 여기서, 한 잔 여기서 카메라 보면서, 네.
네, 화면 보면서.
드세요.
응. 네.
아, 이제 먹방 좀 해야 돼, 이제.
응. 그래서 내가 그랬지. 야, 근데 말이야. 저런 놈들도 좀 있어야 돼. 저런 놈들도 있어야 경찰도 먹고 살고, 응? 경찰이 또 저런 놈을 잡아야 또 승진도 하고, 또 잡혀가면 교도소 가면 교도관들도 먹고 사는 거지.
아, 도통했어, 우리.
만약에, 야, 대한민국에 나쁜 놈이 한 명도 없어. 그러면 경찰이 뭐가 필요하고, 어? 판검사가 뭐가 필요해?
그렇지.
그 다, 판검사 다 실업자야. 뭐 교도소도 없어져야 돼. 그러면 뭐, 그래도 저 새끼 나쁜 놈이다. 야, 나쁜 놈이 좀 있어야지, 그래도. 그랬더니 나중에 막 싸우려고 덤벼.
조화가 일어나, 맞아.
<laughs> 응?
다 사는 게 조화지.
그렇죠.
인연법이라는 게 그런 연기.
그게,
또 얘기를 또 하죠.
남양주 경찰서에 이제 유시장에 있는데, 한 새끼가 딱 들어왔어. 근데 그 새끼가 뭐라 그러나? 자기는 전과 7범인데, 이번에 잡혔대. 그래갖고 이번에 이제 자기는 전과 8범이래. 근데 이 새끼가 도사야. 야, 말하는 게,
법들보다 더 세?
뭐라는 줄 알아요? 나보고, 근데 왜 왔니? 그래서 이제 얘기를 쭉 했어. 그랬더니 뭐라는 줄 알아? 에이, 그냥 신경 쓰지 말아. 나보고 그냥 가서 한 1년만 그냥 있다 나오면 된대. 1년이래. 이 새끼가 판검사야?
<laughs>
야, 그래서 이제 또 한 사람이 또 있었어. 그 사람 보고, 당신은 왜 들어왔어? 그랬더니 이 사람은 이제 이거야. 왜 들어왔냐면 이걸 왔어. 이제 자기 산이 있는데, 이제 그린벨트 있죠, 이거. 이제 그 미는 걸 갖다가 10,000평을 갖다가 이제 허가를 받았대. 그 이제 10,000평을 밀어야 되는 건데, 이 새끼가 15,000평을 밀어버렸다는 거야. 그때 이제 어떤 놈이 신고를 했겠지.
아, 그러니까 자기 땅도 아닌데.
아, 자기 땅인데. 자기 땅인데 10,000평을 허가를 하고서 15,000평을 밀어버렸대.
아, 예.
그래서 이제 잡혀갔대. 그때 이 정가 8범이 그러는 거야.
어? 이상하네.
모의 재판에.
당신은 여기 들어올 사람이 아니래. 당신은 여기 들어올 사람이 아닌데 여기 왜,
아까 밟으면 변호사보다 더해. 그러니까.
이상하대. 그러면서 당신은, 아, 이거 자기가 형사가 뭐 판단을 잘못했고, 당신이 여기 들어왔으니까, 당신은 분명히 오후 5시 안에, 그때 시간이 3시야, 오후. 근데 당신은 5시면 이제 집에 갈 거래. 그래서 내가 속으로다가, 씨발, 도둑놈 주제에 말이야. 내가, 씨발놈이 뭐를 안다고 말이야. 아, 이거 형사가 씨발 짱구야, 내가.
아니야.
그리고, 아, 씨발 10,000평을 허가해서 15,000평 밀었으면 이 새끼도 나쁜 놈이지. 나는 속으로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 그래서, 아, 알았어. 그럼 이제 5시가 되면 이제 알겠네. 근데 5시 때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제. 근데, 5시가 지났어. 근데 또 아무 소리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에이, 그러면 그렇지. 무슨, 네가 도둑놈이지, 이 새끼야, 뭐라 그러지. 그랬잖아. 근데, 거의 한 6시쯤 됐거든? 6시쯤 됐더니 형사가 오더니 불러. 나오래. 나오래. 근데 당신이 집에 가래. 그렇게 보내더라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 새끼가 판검사야.
맞아요. 더 잘 알지 법을.
더 잘 알아. 그래서 내가 이제
빠져나갈 구멍. 매운탕에다 소주 한 잔. 아, 이거 아주. 이것도 이제. 매운탕 맛있어요. 자, 같이 짠 할 때는 같이 하셔야 돼.
예.
지금 이거는 또 먹방입니다.
<laughs> 아유, 아, 참.
<laughs>
아, 뭐 이렇게 격식을 따지고. 응?
아니, 이거 카메라에 이렇게 해야 된대.